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렷! 반동 준비! 요령은 좌에서 우로, 군가는 팔강못 사나이. 반동 시작! 하나, 둘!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반동 그만! 부대 차렷! 박수 준비! 요령은 위에서 아래로, 군가는 영원한 해병. 박수 시작! 하나, 둘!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박수 그만! 부대 차렷!
교육훈련단장께 대한 경례.
교육훈련단장께 대하여 받들어! 충! 필승! 세워! 충!
해병 자격 선포.
훈병 1315기, 지금부터 여러분은 대한민국 해병대 일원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동작 그만! 동작!